아울이네 구독! 안녕하세요, 아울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 휴먼 폴 플랫이라는 게임인데요. 오늘 원래 스팀배그 하는 시간인데 휴먼 폴 플랫 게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같이 하시는 분은 아울이네 채널 편집자신 야다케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편집자 야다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다케님 뭐 하세요? 아니, 그걸로 뭘 하려고.
글쎄요. 일로 와요. 아, <laughs> 그걸 취소.
밟으면 초기화 되지롱. <laughs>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가볼까요?
가볼까요?
<laughs> 아, 잠깐만. <laughs> 아!
아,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아, 될 것 같은데? 아, 아니다. 다키님이 땅에 엎드려봐요. 내가 밟고 올라가게. <laughs> 나 다키님 밟고. 자, 한다. 한다.
밟긴 뭘 밟아.
아, 안 돼. 안 돼. 이거 땡기자.
20 minutes later.
이거 밟고. 아, 아, 올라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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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다키님은 못 올라옴. 내가 잡아줄게요.
일로 와.
매달려봐. 내가 아까처럼 머리 잡아 당겨줄게요. 매달려봐봐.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차 좀 끝까지.
기쁨의 춤. 모두가 야매 쓰는 게임. 자, 매달려 봐봐요. 올라와. 머리 위로 올려봐봐. 올랐다. 땡김. 자, 올라와. 아,
<laughs> 아!
아니, 올라. 손을 놔봐.
손도 잡아, 손도 잡아, 손도 잡아.
손을 올라와. 아,
아!
아.
<laughs> 다키님 이미 머리카락 없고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머리. 아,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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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 두피 뜯어진다.
<laughs> 두피가 뜯어진대. <laughs> 아씨, 모르겠다. 자, 되게 뭐가 내 혼자 매달려 있는 거였네.
아니, 지금 매달린 거야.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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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할 수 있어요. 두 손으로 잡아야 된대요. 두 손으로 <laughs> 잡아야 된대.
오, 떨어진 줄 알았어.
자, 자, 매달려. <laughs> 아니, 뭐하냐고. 아니, 뭐하냐고. <laughs> 그러니까 막 머리를 박치기 하고 있어. 자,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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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머리 올라왔다. 잡음.
까꿍.
잠깐만요. 일단 한 손으로 잡고 반대 손으로 잡고. 다키님 그냥 들어가래요. 다키님이 들어가면 끝나나 봐. 아닌가? 아, 뭐래?
나 좀 밀어줘요.
나 다키님 잡고 올라갈래.
아, 빨리 올라가. 아, 됐다, 됐다.
됐음, 됐음.
됐다. 아, 저거 목마 타지 마.
어떻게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무거우면 무겁다고 해요, 다키님.
아이, 무거워.
길이 없는데? 먼저 내려가 봐요.
길이 없으면 안 된다.
내려. 아, 이거다! 이거다, 대머리야! 이거다, 대머리야! 이거다, 대머리야!
갑시다, 디지몬 세계로.
이거다, 대머리야! 저리 가. 아!